어차피 경호차장하고 그다음에 경호본부장 풀어줘가지고 아니 다 혜택을 준 거 아니냐. 그 혜택이 뭐냐. <laughs> 그러니까 아니 걔들이 밖에 있으면 뭐 하겠냐.
네.
전부 다 증거인멸하고 있지.
네.
이런 말을 하는데 지금 경찰이 그 재신청한 2명의 영장을 아직도 지금 갖고 있거든요. 검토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그리 검토가 오래될 시간인지 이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? 솔직히 계속 증거인멸할 시간을 벌어주는 겁니다. 그러면서 특검은 계속 delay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
네.
아니, 내란 특검이 된다 해도 저는 지금 가장 문제가 비화폰 그 자동 삭제 있지 않습니까? 그 빨리 증거보전 신청 해야 된다고 제가 여기 나와서 몇 번이나 이야기했는데 그 증거보전 신청을 안 해요.
네.
그거는 용량이 작고 비화폰 하나가 차지하는 용량이 큽니다. 서버가 그걸 감당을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빨리 지워져요.
네.
그래서 그런 건 빨리 저는 그 증거인멸 안 하도록 뭐 증거보전 신청이라든가 조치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이 사람들 지금 그리고.